야, 러비티 안녕. 저는 지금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우리 러비티도 아직 집에 도착 못했겠지? 가고 있겠죠? 또 집에 가는 길이 외로울까봐. 오늘 너무 춥더라고요. 그래서 내 말동무가 되어줄까, 말동무가 되어주고 싶어서 켜봤어요. 재밌게 잘 즐기셨나요? 오늘 진짜 너무 춥더라. 아니 날씨가, 아니 입춘인데 분명? 날씨가 이상해요. 그쵸? 날씨가 좀 더 따뜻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. 아니 러비티가 우리 다 이제 스케줄 할 거 다 하고 이제 공연장 밖으로 나가니까 다 막 떨면서 기다리더라고요. 아, 마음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. 아이고. 그래서 라이브라도. 내일 엄청 추울 거니까 과잠만 입고 오지 마요. 반드시 패딩을 챙겨. 너무 추워, 진짜 너무 추워. 공연장 안은 이제 따뜻하긴 한데 그래도 진짜 감기 걸려요. 공연장은 이제 안 춥게 히터도 틀어놓고 이제 뛰어놀고 하니까 더울 텐데 <clears throat> 저는 괜찮습니다. 근데 진짜 감기 조심해야 돼요. 이제 진짜 거의 이 추위가 거의 마지막 추위인 것 같은데, 아, 조심해야 돼요. 저도 조금만 떠들다가 퇴근해야죠. 잠을 많이 못 자긴 해서. 오늘 재밌게 즐기셨나요? 오늘 온 러비티. 강목이 머리 핀다. 반지도 끼었어. 예쁘죠? 반지 잘 안 끼는데 좀 껴볼까 봐요. 또 같이 할 수 있는 거니까.
<laughs> 이제 교복 10년 동안 입을 일 없다고요. 그렇죠. 우리도 사실 교복 입을 일 없긴 한데 이렇게 또 이런 날을 핑계 삼아 학생인 척 해보는 거죠. 그치, 난 아이돌이긴 해. 전 입어야죠. 맞아요. 렌즈는 아직 끼고 있어요. 렌즈 빼야 되는데 금방 들어와서 이제 바로 하고 좀만 떠들다가 자려고 바로 왔어요. 그래도 이왕 낀 김에 <laughs> 이쁘게 해주면 좋으니까. 오, 입덕하고 처음 가는 콘서트. 진짜 따뜻하게 입고 가야 돼요. 추우면은 기억이 안 좋다. 저는 학생 때 교복 잘 입고 다녔죠. 저는 교복밖에 안 입었던 것 같아요. 또 이 공연 무대에서 뭘 했는지 이제 2일차에만 오시는 러비티도 있으니까 자세한 이야기는 못하겠지만 또 끝나고 이야기해보도록 합시다. 다. 아, 근데 진짜 콘서트 날, 진짜 곤란해요. 콘서트 날 러비티가 먹을 걸 너무 많이 줘서 오히려 더 쪄! <laughs> 다 챙겨와가지고 끝나고 진짜 쉬지 않고 먹을 거예요. 진짜. 나에게 준 걸 후회하게 해주지. 남기지 않고 다 먹겠다. <clears throat> 너무 귀엽죠? 머리핀? 지금 콘서트장에서 이러고 왔어. 옷에 뭐 달고 있던데? 언제 말하는 거지? 아, 이 얘기도 나중에. 나중에. <laughs> 나중에. 다 끝나고 해. 또 못 온 러비티도 또 다음에 더 공연할 거니까.
그럼 다음에 오면 되지. 다음에는 진짜 더 따뜻해지면 옵시다. 한 이틀 전인가? 날씨가 따뜻하더니 괜찮았는데 오늘 또 이렇게 춥네요. 아, 참 정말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. 진짜 북극이야, 진짜 북극. <laughs> 날씨가 질투한다. 그래요, 진짜로. 우리 만남을 방해하네. 왜 그런데? 렌즈 어디 거냐고요? 이거 하파크리스틴? 하피크리스틴? 하파크리스틴? 브라운이에요, 이거. 놀랍게도 브라운이. 브라운 안 같지만 브라운입니다. 눈 아파 보여요? 괜찮아요. 그쵸. 나도 이거 누가 봐도 그레이인 줄 알았어. 브라운이라. 브라운이래요? 오늘 이제 학생 컨셉이니까 좀 학생이 컬러 렌즈 잘 그래도 안 끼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약간 일부러 티 안 나는 거 끼려고 브라운 찾아 꼈는데 색깔이 너무 쨍해가지고 깜짝 놀랐어. 학생이 더 낀다고요? 몰랐어. 제가 고른 거긴 한데요. 아, 뭐 아무튼 너무 쨍했던 건 아닐까 약간 걱정이 되긴 하네요. 벌점 각이라고요? 누가 나한테 벌점을 줄 건데. 저는 이제 성인이라고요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거 하고 빼고 꼼꼼하게 씻고 잘 거니까. 헤헤. 안 피곤하냐고요? 뭐 피곤한데. 아쉽잖아요. 아쉽잖아요. 이제 진짜 아쉬우니까. 아쉬워서 그래요. 아, 막 후일담 토크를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네. <laughs> 내일은 꼭 합시다. 다 이제 썰도 풀고 할 거니까. 내일 엄청 피곤할 것 같다고요? 괜찮습니다. <laughs> 괜찮아요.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. Let's go 한번 달려봅시다. 내일은 또 일찍 시작하니까 공연이. 러비티 늦잠 자면 안 돼. 지금 집인 러비티는 빨리 잘 준비해요. 잘 준비. 저도 뭐 한 3분 정도 더 떠들다가 가야겠네요. 가야겠어. 내일은 좀 더 이쁘기 위해서 팩도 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먹고 싶은 거? 먹고 싶은 거? 치킨? 치킨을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네요. 치킨을 먹어야겠어요. 치킨. 내일도 이르긴 한데 사실 내일보다 오늘이 더 일렀어가지고 괜찮습니다. 그래도 좀 잘 수 있을 거예요. 그래도 조금. 씻고 자면 좀 잘 수 있을 거예요. 머리핀 좀 확대해서 보여달라고? 이렇게. 귀엽죠? 또 내일 뛰 놀려면 체력을 많이 비축해 두십시오, 러비티. 머리 하트 그리기 이게 아닌가? 이거 그래도 멤버들이 또 집에 돌아가는 길 외롭지 않게 버블이랑 해주고 있나요? 모르겠네. 멤버들도 많이 피곤할 거라. 아공빵. 그래, 다들 이제 또 내가 가고 나면 또 멤버들이 연락해 줄 거예요. 꼭 근데 씻고 누우면은 잠이 안 온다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아직도 설레나 봐. 아직도 설레나 봐요. 이렇게 큰 공연이 있으면 설레서 잠이 잘 안 와요. 컴백할 때랑. 기대돼서 4시에 잤다고요? 와우. 나도 근데 어제 그쯤 잠든 것 같아. 4시까지는 아니고 한 2시, 3시? 최종적으로 이제 무대할 거 정리하고 누웠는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 쉬면서 쪽잠 많이 잤어가지고. 버블 와도 된다고요? 그 시간엔 직원분이 자. <laughs> 직원분이 자서 연락을 못해. 또 너무 늦게 버블 알람이 가면은 러비티가 깜짝 놀랄 수도 있으니까. 아무튼 고맙습니다. 그렇게 얘기해줘서. 또 보니까 되게 부스 같은 거 많잖아요. 근데 추워가지고 러비티가 되게 힘들었을 텐데 많이 참여해줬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너무 고맙고, 또 이게 입에 뭔가 약간 씹을 거리가 있어야 공연도 재밌거든요. 힘도 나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씹을 거를 좀 가져와서 보시는 게 어떨까. 단 거, ABC 초콜릿 그런 거 추천드립니다. 물도 꼭 챙겨오고요. 물이 꼭 필요해요. 물이 없으면은 힘들 거예요.
원래 먹을 거 가지고 와서 먹어도 되지 않아요? 가지고 와서 먹어도 됩니다. 이제 막 그런 건 안 되죠. 이제 막 닭볶음탕을 끓여가지고 공연장에서 먹어. 이제 그건 약간 곤란하겠지만 그런 거 말고 간식 같은 거, 사탕, 초콜릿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으니까 네, 가져와서 이렇게 슬쩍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물 말고는 원칙적으로 안 된다고요? 아이, 그렇게 야박하게 굴면 쓰나? 그냥 내가 가지고 오라 그랬다 그래요. 초콜릿이랑 사탕은 그 정도 먹어도 돼요. 몰래 먹어, 몰래. 야박하게 왜 그래. 하지만 이제 쓰레기를 잘 챙겨야겠죠? 근데 러비티는 잘 챙길 테니까 잘 이제 먹고 이제 어지럽히지만 않으면 괜찮지 않을까. 무슨 간식 제일 좋아하냐고요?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고를 수가 없네. 더티초코 맛있어요. 맞아. 그거 진짜 내일 끝나기만 해봐. 내가 10봉지 먹을 거야. 맛있더라고요. 맛있어요. 시로이코도 맛있고. 이제 근데 오늘은 사실 많이 안 먹었어요. 내일 공연이 남아있으니까. 내일 이쁘려면은 사실 오늘 굶어야 되거든요. 오늘 약간 맛만 봤고 내일은 당일엔 먹어도 되지 않나? 그래서 당일에 이제 챙겨 먹고 파이팅 해보게요. 파이팅. 미인 뭐 먹으면 잘 붓는 편이에요. 전 잘 붓습니다. 잘 붓는 편이에요. 먹고 파이팅. 부어도 예쁘다고요? 고마워. 핀 귀엽지? 응, 내 거야. 진짜 자러 가야겠다. 이제 씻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
러비티 뭐 첫날 함께 해준 러비티도 너무 고맙고, 또 지금 방송 보러 와준 러비티도 다들 너무너무 고맙고, 또 내일 볼 러비티 잘 부탁합니다. 내일 만나고 내일 하루를 알차게 보내봅시다. 또 주말이니까 또 아깝게 보내지 말고. Yes. Good night. I love you. Bye bye.